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 해볼 게임은 The Static Speak My Name 이라는 어, 인디 공포 게임인데요. 해석을 해보자면 정적이 내 이름을 말해준다. 지금 보니까 되게 굉장히 정적스럽죠? 뭔가 울렁울렁 거리고 있는데 뭔가 우주 공간 같기도 하고요. 게임 자체가 굉장히 어둡고 심리적인 공포를 다루고 있다고 합니다. 조금은 좀 찝찝할 수가 있어요. 하지만 개발자가 무언가 메시지를 전달해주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정적이 내 이름을 말해준다. 플레이해보도록 하죠. Let's go. 뭔가 우주 공간의 영혼인 것 같기도 하고. 이상한 소리가 나. 이름이 제이콥 에른 홀츠, 서른한 살. 방법이 교수형이래요. 교수형으로 죽었나봐. 그래서 영혼이 됐나봐. 들어가 볼까? The static speak my name. 음? 오늘은 좀 더 나아질 거야. 새벽 세 시 이십이 분. Object 원. 화장실을 사용하라. 뭔가 두 개의 무인도에 두 개의 야자수가 심어져 있네. 뭔가 하트 모양으로 이렇게 되려다가 마른 것 같기도 하고. 아니, 보통 어항에는 금붕어나 이런 거 키우지 않나? 거북이나? <laughs> 새우가 있어요? 징그럽다. 근데 새우가 <laughs> 이렇게 있으니까 어항에. 책들. 나의 베이비들이래. 특이한 취미를 가지고 있네. 새우를 어항에 키우고 있네. 여기가 화장실인가? 오케이. 아, 일어나자마자 화장실. 그렇죠. <laughs> 비워내야지. 아, 소리가 적나라하잖아. 물은 안 내리나? 어, 물은 안 내리네. 물, 물색도 변하지 않았어. 좋아요. 어, 아침을 먹으래요. Not yet. 아직이야. 이쪽인가? 오, 왜 문을 왜 다 잠가놨지? 뭐야 이 티비들은? 전원이 들어오진 않고 바닥에 못이 떨어져 있는데? 열쇠? 열쇠. 옷. 문을 왜 다 막아놨지? 창문도 그렇고.
어, 이 야자수를 굉장히 좋아하는구나, 이 주인공이. 뭔가 포토샵 필터별로 다 만들어놨어요. 뭐 오리지널, 뭐 black and white, 뭐 적외선, color variant, 뭐 효과별로 아주 다 해놨네. Split shadow. 어? 뭐야? 숨겨진 방, 안전한 숨겨진 방을 사용할 방법인가봐. 집 열쇠에 맞는 것을 쓸 수 있도록 잠그래요. 가볍고 맞는 책을 내려놓으래. Make book look casual. 아, 책을 가지런히 자연스럽게 해놔서 사람들이 못 알아보게 해달래. 그러니까 이것은 너무 정직하다, 첫 번째는. 두 번째가 적당히 사람들이 쓴 것 같고, 세 번째가 이건 너무 fake 같다, 그런 내용인데? 뭔가 책장에 뭔가 있나 본데? 일단 오케이. 여기가 거실 같은데? 그림을 굉장히 좋아했구나. 사람을 만들 수 있을까? 그렇다면 무슨 의미가 있는 거지? 아, 뭔가 이 주인공이 아까 시작도 그렇고 뭔가 신의 경지를 좀 왔다 갔다 하시는 것 같아. 사람을 창조하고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어? 이건 뭐야? 경찰은 아직까지 그 화가의 행방을 못 찾았대. 뭐 이거는 밑에 있는 거는 뭐 오바마 <laughs> 뭐를 오바마를 뭐 다시 그런 얘기고. 냉장고에 먹을 게 있나? 뭐야, 텅 비었잖아. 새우 있는 대로 다시 돌아가래. 전자레인지도 먹을 게 없어. 리모컨은 왜 있지? 티비도 없는데? 일단 돌아가 봅시다. 새우 있는 대로 돌아가래. 요거. 아, 새우 먹으래. 아, 뭐 날걸로 먹어. <laughs> 또 먹어? 아우, 이거 진짜 찝찝한데? 친구들과 채팅, 온라인 채팅을 하래요. 아니, 뭐 구워 먹던가. 아, 이거 생, 생, 생으로 먹어 왜? 어? 잠깐만. 뭐야, 요, 여기 뭐야? 아, 어어어어. 열리네. 아, 그럼 아까 말했던 게 여기 이거구나. 내추럴하게 책장을 보이게 했던 데가. 여기도 뭔가 써있는데? 아, 잠이 필요해. 지금 난 피곤해. 뭐 이런 얘기. 어? 잠겼는데? 어, 열린다. 뭐야? 화가? Oh my god. Oh my god. 그러면 그 실종된 아까 붙어있던 그 화가가 이, 이 사람이고 이 사람한테 그림을 그리게 만들었나봐. 그래서 이 그림을 자기 집에다가 걸어놓은 거지. 그리고 밥도 새우를 줬어. Oh my god. 좋아요. 일단 시키는 대로 한번 해봅시다. 친구들과 채팅을 한번 해보죠.
아이, 잘생긴 친구. 별일 없나? G를 누르면 너를 믿는 사람을 창피하게 했다. H는 당신의 몸의 원자가 깨어나고 있음을 느낀다. 뭐 이런 얘기예요. H! 주인공 이름이 레더인가 봐. 나는 걱정할 필요 없어. <laughs> 친구 말. 자기가 자기 자신을 스스로 터치하고 있대. <laughs> G를 눌러서 끔찍한 일을 어, 벌이려고 하고 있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 H는 내 반사가 삽으로 목이 베인 것을 보았다 라고 한대요. 어, 뭔가 좀 G나 H나 둘 다 섬찟한데? 일단 H 갑시다. 난 모르겠어. 아마 내 생각에는 <laughs> oh my god. 요건 해석 못하겠다. 해석 못하겠다 이건. 자, 네 번째, 전자레인지를 깨끗하게 해라. 이게 엄마한테 쓴 건가 봐. 엄마, 엄마 나는 이 노트를 좀 써야겠대. 첫 번째로 나는 당신을 비난하고 싶지 않대. 그리고 아빠가 떠났을 때는 미안해. 어, 이혼을 했었나 봅니다. 그래서 나는 너를 떠나야 될 것 같대. 부디 나를 나에게 화내지 말래. 아, 이거, 이건 뭔가, 뭔가를 암시, 암시하는 내용인데? 일단 전자레인지를 치우래니까 치웁시다. 타월이 필요하대. 타월. 닦아. 다섯 번째, 결정하라. 그 감옥에 갇힌 애를 어떻게 할 것인지 결정하래. 풀어줘야지. 일단 풀려줘야죠. 언락해야지. 이렇게. 어, 내 방으로 돌아가서 몸을 쉬게 하라. 내 방으로? 왜 내 방이야? 자, 쉬, 쉬자. 여기로 가는 건가? 아, 여기서 쉬는 거야? Oh my god. 아하, 찝찝하자. 이런 내용 싫어. 왜 이렇게 이런 걸 만들었어, 왜? 게임이니까. 네, 게임이니까. 음. 아까는 하나였는데 지금 세 개네. 맞네? 칠십삼 살. 네부탈이 과다복용. 네부탈이 과다복용했대. 어, 콘도 발코니로부터 뛰었다. 도약했다. 오십일 살. 열여섯 살. 나디아 핸드포드 열여섯 살. 자기 희생. 이걸로 해볼까? The Static Speak My Name. 엔딩인가 보네요. 게임이 좀 워낙에 소재가 강렬해서 게임도 예술적인 분야도 좀 있는 거니까 뭐 예술적으로 그렇게 이해하도록 합시다. 자기 목숨을 소중히 해라. 자기 삶을 어 지금 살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해라. 이렇게 저는 해석을 해볼게요. <laughs> 게임이 너무 싫어.
아, 너무 무겁잖아 이거. 뭐 이런 걸 만들었어. 여러분의 생명은 소중하고요. 하루하루 꿈을 향해 열심히 살도록 합시다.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Bye.